안녕하세요. 끌리는한국사 서익환입니다. 아, 오늘 우리가 볼 거는요, 이제 백제와 관련된 사항으로서 백제의 전성기와 그 다음에 백제의 위기, 이렇게 두 개로 어, 구성돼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러면요, 백제 전성기부터 보도록 할까요? 고대하고 고대하던 누가 나옵니까? 근초고왕이 이렇게 나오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근초고왕과 관련된 키워드는 무엇이 있는가? 왕권이 강화된 형태였죠. 그리고 전성기다 보니 아무래도 왕위의 부자 상속이 이렇게 대표적인 키워드로 나타나게 됩니다. 자, 또한요, 어, 백제 같은 경우는 부여씨가 왕족이고요. 또한 팔성의 귀족이 있었는데 이 팔성의 귀족 중에서 진씨를 왕비족으로 어, 고정시켜 놓기도 한다는 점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무래도 이 전성기라는 것은 영토를 확장했던 시기다, 이렇게 보면 되겠는데, 그래서 근초고왕은요, 정복활동에 엄청난 힘을 기울이게 됩니다. 먼저 보시는 건요, 중국 쪽으로 진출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중국의 산둥과 그 다음에 요서지방, 그리고 동진, 그리고 일본까지도 이렇게 진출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정리해보면 중국의 산둥, 동진, 요서, 그리고 일본의 규슈까지도 영역을 확대시켰던 왕이 근초고왕이다. 자, 그리고 이 전성기다 보니 아무래도 북쪽에 위치한 고구려가 늘 신경 쓰였겠죠. 그래서 근초고왕은요, 평양성을 공격하게 됩니다. 이 평양성을 공격하면서 고구려의 왕이었던 고국 원왕을 전사시키기도 한다. 그래서 이 근초고왕 때문에 고구려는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되었다. 기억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보세요. 그러면 한반도에서 북부 지방까지 공략을 했습니다. 이제 어디로 갈 차례입니까? 남쪽으로 내려올 차례네요. 그러면 백제의 남쪽에는 무슨 나라가 있었는가? 가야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가야에 대한 지배권도 확대를 시키고요. 또한 마한의 전역을 전부 백제 영역 안으로 포함시키기도 한다. 그래서 근초고왕은요, 북진 정책도 했고 또한 남진 정책도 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우리가 각종 시험에서 많이 나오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들 문화사 파트를 상당히 어려워하시는데요. 문화사 파트도 주요한 왕들이 있었을 시기와 연관된 문제들이 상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근초고왕 시기에 문화사 파트 짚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일본으로 전파된 우리 문화에서요, 왕인과 아직기를 일본에 보내서 천자문과 논어를 전달시켜 주기도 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왕인과 아직기는요, 또 대형 주제가 된다라는 거. 누구 때니까요? 근초고왕 시기였기 때문에. 자, 그 다음에 일본에 전파된 우리 문화 중에 칠지도가 있습니다. 이 칠지도는 많이들 보셨죠? 이 칠지도와 관련돼서는요, 왜왕에게 하산, 하사품으로서 칼 등에 금으로 명문이 쓰여져 있습니다. 그 내용인즉슨 왜왕에게 하사하였다. 그래서 일본으로 전파된 우리 문화 왕인 아직기 칠지도 이렇게 살펴봤고요. 그리고 잘 나갈 때 기록물을 많이 남기게 됩니다. 그 기록물 역사책이 되겠네요. 현존하진 않으나 고흥의 서기를 편찬하기도 하였다. 요게 근초고왕이 되겠습니다. 지도 살짝 볼까요? 자, 이 지도를 보면은 여기 한성이 중심이 되겠죠. 이 한성에서 어디로 갔습니까? 요서지방으로 이렇게 넘어갔고, 또한 산둥지방, 그리고 이런 동진지방까지도 영역을 확대시켰다. 그리고 일본으로도 넘어가네요. 일본으로도 넘어가면서 규슈와 예, 규슈, 규슈까지 영역을 확장시켰다. 그리고 한반도 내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한반도 내부를 보면요, 한성에서 평양을 공격했죠. 그래서 고국 원왕을 전사시켰고, 그리고 남쪽으로 내려와서 마한의 전 지역과 또한 가야에 대한 지배력을 확대시켰던 게 근초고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됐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우리가 볼 거는요, 이제 침류왕과 관련된 내용 볼까요? 이 침류왕은 뭐 딴 건 없습니다. 불교를 수용하였다. 다만 이 불교를 어디로부터 수용했냐면 중국에 있던 동진으로부터 수용을 했다. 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허나 여러분들, 어, 한반도에 불교가 수용되는데 가장 빨리 불교를 수용했던 국가는요, 고구려라는 점. 고구려의 누구? 소수림왕이라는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우리 백제 위기 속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백제 위기 사 세기 후반부터 진행이 되네요. 이 사 세기 후반 광개토 대왕이 있었던 시기죠. 고구려의 전성기로 가는 그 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광개토 대왕에게 굴복당해서 한강 이북 지역을 상실하는 왕이 나타나는데 그게 백제 아신왕이 되겠고요. 그리고 오 세기로 넘어가면서 난리가 납니다. 왜요? 오 세기는요, 장수왕이라는 걸출한 고구려의 왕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백제는 큰 위기에 봉착하게 되는데 먼저 비유왕입니다. 이 장수왕의 남하 정책에 대응해서 외교적 노력을 꾀하게 되는데 신라와 손을 잡게 되어 비유왕과 신라의 눌지 마립간의 손을 잡으면서 나제 동맹이 수립이 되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개로왕입니다. 이 개로왕은요, 장수왕이 한성을 함락시킨 이후에 개로왕을 죽여버리기도 한다라는 거죠. 다만 이 개로왕도 장수왕이 내려오기 전에 외교적인 노력을 꾀하게 되는데 북위, 중원의 화북지방에 북위라는 국가가 있었는데 여기에 국서를 보내서 도와달라고 요청을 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거부당하면서 결국 개로왕도 전사를 하게 된다. 백제 크나큰 위기가 되겠죠. 자, 그럼 보세요. 개로왕 때 한성이 함락됐고 또한 전사까지 하게 된 거예요. 그럼 왕이, 새로운 왕이 들어와야 되겠네요. 그 새로운 왕이 문주왕이 되겠습니다. 문주왕은요, 어쩔 수 없습니다. 한성을 잃어버린 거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의 공주 지역인 웅진으로 천도하는 왕, 그 왕이 문주왕이 되겠고요. 그리고 문주왕 이후에 웅진 시기에서 국력을 회복하고자 했던 왕이 있습니다. 그 왕이 동성왕이 돼요. 그러면 이 동성왕은요, 어쨌든 고구려의 위협으로부터 벗어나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신라와 더 끈끈하게 손을 잡게 돼요. 당시 동성왕과 신라의 소지 마립간은요, 결혼 동맹을 체결해서 서로 끈끈함을 보여주기도 합니다. 자, 동성왕. 그리고 이 동성왕과 관련돼서 우리가 많이 간과하는 게 있는데요. 지금의 제주도죠. 제주도 탐라국을 복속시키기도 하였다. 요게 동성왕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오늘 이 시간에는요, 우리가 백제와 관련된 사항 이렇게 살펴봤는데 한번 쭉 정리를 해보면 중요한 키워드만 말씀드릴게요. 근초고왕은 고구려와 결합된 요소 키워드로서 고국 원왕을 전사시켰다. 어디를 공격해서? 평양성을 공격해서. 그게 가장 중요한 키워드가 될 것이고요. 그 다음에 침류왕 때 동진으로부터 불교를 수용하였다 라는 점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 오 세기 상황과 관련돼서는요, 가장 중요한 게 개로왕이 되겠습니다. 개로왕, 죽어서 괴로운 거예요. 누구한테 죽어서? 장수왕에게 죽어서. 그래서 개로왕 시기에 한성에 함락당하게 되면서 문주왕 때 어디로 도망갔다? 웅진으로 도망갔다. 그리고 나서 결혼동맹으로 어떤 외교적 노력을 꾀했다. 그 사람이 누구다? 동성왕이다. 이렇게 정리하시면요, 모든 시험에서 원하는 성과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자, 여러분들 백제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